동물이 여러분 저렇게 살아도 되겠습니까? 개가 비록 어, 집에 살고 있는 반려견이 아니라고 하더라도 개가 저렇게 살아도 되겠습니까, 여러분? 저 개들을 봐주십시오. 저 동물들을 봐주십시오. 저 공간에서 겨우 일어섰다 앉았다 할 수밖에 없는, 몸을 돌리기도 매우 매우 힘든 저 공간에서 개들이 저렇게 살다가 어느 날 저 공간에 나와서 도살을 당하고 있는 것, 그것이 한국에서의 소위 식용견들의 삶입니다. 저것은 학대일까요, 아닐까요? 여러분들의 의견을 밝혀주셔야 합니다. 여러분들이 저것이 학대라고 하면 법원은 저것을 학대라고 받아들이고, 여러분들이 학대가 아니라고 하면 학대가 아닌 것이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의 지금 의견 표명은 단순한 어, 그 여론의 일부 어, 그런 것이 아니고 실제로 저 동물들, 그리고 저기 나와 있지 않은 수많은 저들의 친구들, 심지어 다른 종의 동물에게까지도 영향을 끼칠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저렇게 살아도 되는가? 우리가 동물을 저렇게 대해도 되는가? 저것이 사람이 할 짓인가? 그 우리가 흔히 인정이라고 하는데 인정이 있는 사람들인가? 우리가 선한 사람들인가? 모진 사람들인가? 뭐 그런 문제이죠. 여러분들의 그런 느낌을 표현해 주십시오. 저 사진을 보았을 때, 그리고 어, 저 영상을 보았을 때 여러분은 어떤 기분이 듭니까? 사람이 할 수 있는 일이라고 생각하십니까? 아니면 아, 사람이 저렇게 해서는 안 될 것 같아 라고 그런 느낌 되십니까? 여러분, 저 개들을 봐주십시오. 저 동물들을.
의견 한 번만 내주고 가세요.